지금 사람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자, 새로운 방 제가 링크 올렸나요?
네.
여기 채팅방에? 안 올라왔죠?
올라왔어요, 채팅방.
채팅방은 올라왔어요?
네.
자, 이제 새로운 링크 되었나요?
자, 이제 새 부대에 담겨졌나요, 우리 친구들?
이게 조금 더 가까이 와, 이렇게 줄이면서 좀 더 가까이 와요. 소리가 잘 안 들리는
어.
네, 자, 우리 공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자, 이제 다시 배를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슬슬 들어오세요. 우리는 배 만들고 있을게요. 자, 친구들 슬슬 들어오세요. 좋습니다. 금방 또 20명이 됐네요. 자, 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배 조선업 하신다고.
<laughs> 저기 조선업 하시는
네? 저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먼저 적어야 되는데 우리 친구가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 목사님 어떻게 만들어요? 전도사님?
저기요, 배 오늘 이번엔 목사님이 못 만들고 계시는군요. 자, 잘 따라해 보세요. 금방 갑니다.
저는 선장입니다.
오,
오호!
금방 만드시네요. 이것도 배가 뭔가 튼튼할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드네요, 친구들. 자, 이 중에 배 잘 만드는 친구 있나요? 한번 댓글 달아주시죠. 근데 이 배 있잖아요. 어디다 띄우실 거예요?
이 배는 저기 뭐야, 그 예수님께서
네.
예?
걸으셨던.
버리셨다고요, 예수님께서? <laughs> 어디?
걸으셨던.
아, 걸으셨던.
네. 와!
됐다. 저도 끝. 자, 이제 끝. 자, 5초 내에 마무리할까요? 2, 4, 2, 2.
5, 4,
와.
오!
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가시다.
이거 찍어서
자, 우리 배 띄우러 어디 갈까요?
우리 혹시 소성전으로 가나요? 아니면 저기 분수로 가나요?
분수로 갈까요?
분수로 가자.
분수로
분수로.
자, 여러분, 우리 분수에다가 진짜 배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따라오시죠. 두근두근.
죄송한데 카메라맨 빨리 오시겠어요?
<laughs> 비 오는 거는 아니죠? 좋습니다.
와. 근데 분수에서 어떤 시합을 하나요?
<laughs> 그냥
예.
오래 버티기인가요?
가장 오래 버티기.
아니야.
와이파이 때문에.
여기에서 뭐.
되나? 되긴 하는데 와이파이 때문에 이거를 꺼.
되고 있나요?
안 나오죠.
아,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네, 나와요. 자, 다시 들어왔죠?
내게 끊겼어요.
자, 다시 나오고 있나요? 네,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이 배를 띄울 장소로 왔습니다, 저희가.
바로 확인해보죠.
자, 이 배를 어디에 띄우죠?
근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만만치 않네요.
네.
이거 띄우고 나서 다시 뒤질 수 있을까요?
꼴찌 하는 사람이 주워오기.
아, 너무하네요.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또 순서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자, 응원 많이 해주세요.
자, 가위바위보 한번 할까요?
자, 안 내면 진다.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남자들 두 번.
가위바위보! 야싸!
저죠?
예, 자, 먼저 보내세요.
내 배야 잘 살아남아다오.
오!
자!
오, 저거! 오!
잠깐만, 잠깐만,
자, 아웃! 아웃!
오!
자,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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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야!
안
자, 자, 여러분!
오!
돼!
시작하자마자 침몰했습니다.
거의 뭐 아니요.
시간,
장기를 자신인데.
안 돼!
예, 그렇습니다. 아, 우리 미안한데 좀 시간 좀 재주시겠어요? 아, 저 꼴찌 하신 분 같으니까 자, 시간 재주시고요. 자,
네, 시간 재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자, 예.
잠깐만요.
자,
자, 그 다음, 자, 최고의 재료.
잠깐만요.
제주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제주도로 출발! 준비, 시작! 오, 오, 오,
오! 오!
4, 4, 5, 6, 7,
야! 야!
아, 잠깐만요.
오, 잘 나는데요?
오. 좀 밀어야죠. 예.
다시 나거든요.
어! 어!
분수가 도착해요.
어! 어!
다시 와요.
분수가 왜 이럴까요? 자, 됐다.
자, 빨리 목사님 하세요, 목사님.
아, 저도 할까요?
여기서 거주하는 거였는데. 목사님 얼른 하세요.
예, 저 하겠습니다. 자! 야, 저 아직 괜찮아요, 저. 자, 저기, 자,
오, 이거 내 소가 침몰된 거야.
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도 침몰됐습니다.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자, 여러분. 자, 물을 가득 담고 있는 배. 예. 자, 예.
꼴찌했습니다. 목사님.
와, 와.
오. 야.
자,
자, 제가 보니까요, 제주도 배로 가는 건 쉬워요, 어려워요?
아, 친구들.
어렵습니다. 절대 갈 수 없어요.
어렵습니다.
비행기 타고 가세요, 여러분.
예.
네. 그 다음, 네.
자, 이제 마지막, 우리 세 번째로 가야 될 장소가 어디죠?
이번에 제가 자신 있습니다.
오, 자신 있으세요?
네, 여기 한번 차를 보시죠.
와!
자, 차로, 어디 가고 싶긴 한데요. 집 가지는 못할 것 같고, 어떻게 할까요?
예.
운전을 해야 되는데, 운전 시험을 해야 되거든요.
인도네시아 우리 어쨌든 차로 하는 거면 되잖아요, 그죠?
그쵸?
차 뭐 좋아하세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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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빠바바바바바. 자, 그럼 지금 카트라이더 시합을 하러 가자!
가겠습니다! 카트 시합!
야.
오, 친구들. 우리 지금 카트 시합을 실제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지금 보니까 두 번째 그 배 게임은 망한 것 같아요.
일로 들어가요. 네. 네. 망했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미안해요. 우리가 나름대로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근데 중요한 일이 생겼어요.
예.
왜?
아닙니다.
자, 우리 그러면 얼른 카트를 하고요.
네.
친구들, 우리 오늘 마침 포토존을 준비했거든요.
우리 한번 구경하고 갈까요?
그래서 친구들이 내일 교회 오면 이 포토존에서 사진 찍을 수 있는데 이거는 우리 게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 거 아니고요.
네. 우리 PD님 거죠?
자, 우리 한번 포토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찍어도 돼요, 그래도.
조심하세요, 피디님.
따라다라따.
와.
오.
네.
자, 카트. 카트 어떻게 손가락 많이 푸셨었어요, 오늘?
그럼요. 제가 좀 해봤죠, 아주.
어떻게 카트 자신 있나요?
아, 그럼요. 제가 또 한 카트 하거든요. 우리 목사님 자신 있으신가요?
아, 저는 뭐, 제가 이제 대학교 2학년 때부터 카트를 했거든요. 한 20년 된 것 같습니다.
혹시 20년 전에 카트가 나왔었나요?
네. 20년 전에 카트가 여러분 나왔었어요.
야, 우리 친구들.
맞나? 자, 여러분 렉 걸릴 수도 있으니까 렉 걸려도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 우리 2층으로만 올라갈게요.
자,
자, 우리 친구들.
현재 순위는 제가 1등 한 번 하면 2등 한 번.
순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laughs> 1등 한 번 달리고 계신데 뭐 그래도
또 반전이라는.
근데 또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카트라이더에서 뭐 또 잘하시면 되니까.
우리 문제 몇 문제 남았죠?
문제가 두 문제 남았습니다.
두 문제 하고 가야겠네요.
근데 아까 제가 왜 아까 움찔했냐면 제가 문제로 아까 종이를 적었는데 진짜 진짜 문제를 적은 줄 알고.
자, 문제 왔습니다. 자,
따라따라따.
예.
이거 사용하시는
자, 우리
아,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네, 제가 제가 여기 열어드릴까요? 6번, 8번, 10번.
자, 6번, 8번, 10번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예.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자, 좋습니다. 아, 좋네요.
아, 전체 역사는요. 자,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런데 또 렉이 걸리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지금?
나오곤 있습니다.
아, 나오고 있군요. 아, 제게 문제군요.
우리 목사님 아이디 있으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따라따라따.
자, PC방이다. 자, PC방이다. 자, 난 뭐 해야 되지? 자, 가자.
저 너무 빨랐나요?
지금 상당히 빠른데, 지금.
목사님은 PC방을 가지 않습니다.
오케이, 로그인 됐다.
근데요.
예.
이게 제 아이디가 아니라 제 동생 아이디인데.
아.
좋습니다.
저 아이디 좀 줄 수 있어요?
아이디가 이거.
네, 하나 해드릴게요.
예, 좀 아이디 해드릴게요.
아, 이정호 짜증나. 우리 김주열 군의 아이디. 아, 이정호 짜증나.
자, 지금 아이들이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진짜 카트로 했다냐고. 예, 여러분, 우리 자동차로 우리가 가는 거거든요. 화이팅!
자, 이거 어떻게 시작하는 거지? 친구들 이거 어떻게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목사님, 모르시나요?
아, 또 왜 그래요? 잘 한번 해봐요.
<laughs> 아, 이것도 이렇게 안수하면 되거든요.
기도. 예.
주사님 이거 어떻게 시작하는 건가요?
게임 시작. 아이고, 목사님, 우리 목사님 어떡하나.
예. 이거 어떻게 시작하는 거예요?
원래 여기 있는데.
미안한데 2.5기가를 다운받으라는데요?
카트를 안 했나 보네.
됐다, 됐다, 됐다.
카트라는 거 원래 여기 있어야 되거든요. 전체 게임. 아, 여기. 자, 오케이.
자, 우리 친구들 부모님들 혹시 재미를 위해서 저희가 하는 거니까 충분히 이해해 줄 수 있죠?
자,
저는 주열이 아이디로 하고 있습니다. 동생의 아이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게임 시작하셨나요?
렉이 계속 이쪽 들어가면 계속 걸려.
네, 친구들. 근데 우리 이거 하기 전에 또 문제 몇 개 한번 내시죠?
아, 싫어요. 저 게임할래.
이제 문제 내야지 또 이제 응원하면서 로그인할 시간이 좀 걸리니까 좀 가려주시고요.
자.
제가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또 댓글로 봐야 되니까 우리 친구들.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
자, 한번 볼게요. 자, 다음 문제 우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될까요? 열까요?
네, 해주세요.
자!
자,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돈은 쉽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돈은?
친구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정답이 뭘까요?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돈 뭘 좋아할까요? 우리 친구들 할아버지.
오. 자, 얼른 댓글 적어주세요. 목사님 혹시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어요? 자, 친구들 자기 이름이랑 빨리 정답 얘기해주세요.
이거 보고 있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6학년 할머니, 자, 진아 할머니, 자, 2학년 한비 할머니, 2학년 이윤우 할머니, 5학년 이해만 할머니.
야, 우리 친구 너무
자, 3, 4학년 나오지 않습니다.
예.
<laughs>
3, 4학년 분발해 주시죠. 이겨야 됩니다.
좋아.
자, 오늘 지금 나온 사람은 어차피 카트 우리 선택할 제가 봤을 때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요, 그래도
그렇죠.
예.
선물 삼아.
우리 마지막 문제 가볼까요?
선물이에요. 네.
네, 마지막 문제도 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성경 인물 중에서 엄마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자, 엄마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엄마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인물은 누굴까요?
자, 엄마들이 이걸 되게 가까이 해요.
누구지? 아, 그거 좋아하시는구나. 오. 자, 지금 자, 답이 올라오나요?
밥을 태워볼까?
자, 올라왔습니다. 자, 화이팅 도마. 자, 강나온, 자, 학년을 써주세요. 학년, 학년.
도마, 오, 좋아요. 가온이.
나은이 도마. 자, 2학년 한비 도마. 오, 갑자기 1학년 도마.
오, 좋아요, 좋아요.
예준이 도마, 지연이 도마, 희준이 도마. 자, 예인이 예주 도마.
좋습니다. 안다윤, 온유, 도마.
와, 좋아요. 와, 막 지금 와, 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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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
도마, 도마.
엄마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인물은 바로 도마였습니다.
도마, 도마.
도마였습니다.
네, 후! 우리 선물, 우리 참여한 친구들에게 내일 꼭 주는 건가요?
네.
그럼요.
자, 우리 유년부, 초등부, 글로벌에 이렇게 잘 분배해서 내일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 카트까지만 응원해 주세요. 자, 우리 그럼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우리 가보세요.
자, 제가 방을 만들겠습니다.
근데
자, 비공개로 만들면 되나요?
잠시만요. 이거
우리가 스피드냐 아이템이냐 어디를 들어가야 할지 목사님 알려주세요.
만들어주세요. 지금 잘 모르겠어요.
저 죄송한데 튜토리얼을 깨야 되는데 어떡해요?
예. 슛돌이요?
튜토리얼 하면은 안 되는데.
빨리 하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만들어?
친구들 우리 답답하죠?
아이템이 개인적인가? 근데 보통이 강화 적용이고 가장 빠름이 뭘 하라는 거야, 그래서?
좀만 기다려 주시죠. 근데 우리가 다 초보야지만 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야, 우리 친구들 뭐야, 제가 진짜 몰라서 그래요. 이게 진짜 어렵네. 와.
아니, 제가 방 만들게요.
네. 저기 그런데 보니까요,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전수정 전사님이 저한테 아이디를 줬거든요. 일단 여기 와보세요. 제 레벨을 한번 보실래요? 자, 레벨 5밖에 안 돼요.
왜냐면 내 거는 레벨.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레벨 26이나 돼요.
<laughs>
이야, 거의 뭐 카트 경력이 어마어마하시네요.
와, 그렇고 자, 여러분 여기 레벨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레벨이 1이에요. 1. 1. 자, 오케이.
그 방향키는 알려주실 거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왜 비공개 방이 안 될까요?
이거 혹시 피디님 아세요? 어떻게 되는지?
저
자, 일단 제가 할 건데 목사님은 저랑 같이 하시려면 같이 하세요. 이거 조금만
아, 될까요?
라이브 찾기해서 네, 주선구이를 찾으면 주선구이요.
라이벌 찾기 하면 돼요? 이름이 뭐예요? 네? 무슨 부위요?
제일
주선이 오, 됐다.
아, 드디어 할 것 같아요, 친구들.
여러분,
같이 하기.
진앙스, 진앙스로 돼 있어, 이름이.
야,
지남스.
네, 10시 퇴근이세요, 목사님?
이거 뭐 빈부격차가 너무 빈부격차가 심하네요.
네, 10시 퇴근.
자, 진앙스 레디 해주시죠.
자, 했습니다.
자, 시작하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어떤 화면을 볼지 화이팅, 화이팅!
자, 근데 뭘 눌러야 돼요? 아이템 전?
근데 이거 키가 뭐예요?
안 알려주지요.
뭐, 자, 알려줘. 아니, 알려달라고.
그 컨트롤이, 아, 컨트롤이 아니고, 아, 컨트롤이 아이템 쓰는 거고요. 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지?
진앙스!
지난, 아, 진짜 몰라.
모르는 척해요.
이야! 지났어요. 잘하는데요?
모르는 척 하지 말라고 해서 구렁에 빠졌어요.
아, 진짜로 모른다니까?
자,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그냥 그 피카로 할 때 재밌는데. 아, 저 왜 이렇게 이 맵을 몰라가지고 이거 괜히 했네요.
나도 몰라요, 지금. 너무 어려워.
아, 그러지 마세요.
자,
자, 얼른 따라잡으세요.
야, 10시 퇴근!
10시 퇴근.
10시 퇴근!
야, 바나나 먹어라! 바나나 먹어라!
10시 퇴근! 퇴근해, 그냥!
10시 퇴근.
야!
원래? 어? 거꾸로 가고 있나봐.
나이스! 나이스! 야, 간다, 간다!
자!
아, 10시 퇴근 때문에 헷갈렸어요.
자!
10시 퇴근이 아까 거기서 걸렸죠?
예.
그래서 제가 지금 10시 퇴근 때문에.
자, 10시에 퇴근하라고.
참고로 이름이 10시 퇴근이에요, 여러분. 헷갈려 하지 마세요. 자, 응원해주세요. 3, 4학년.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5, 6학년 화이팅!
화이팅!
자, 1학년 저 응원하고 있나요?
자, 갑니다. 10시 퇴근 따라잡아 갑니다. 또 그대로 할 수 없죠. 우리 김성 목사님. 그냥 갈 수 없죠.
와!
그냥 갈 수 없습니다.
근데 제가 탄 차 가고 있는 거 맞나요?
네, 가고 있습니다.
오, 지금 저기 위에서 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자, 우주선 타시고요. 우주선 타세요.
와!
하고 빵!
그리고 제가 타는 모닝카네요.
자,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자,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자, 마지막 바퀴!
마지막 바퀴.
자, 마지막 바퀴.
아, 나 공격했어.
아, 내가 했네, 내가.
와, 사라졌다, 사라졌다.
10시 퇴근.
10시 퇴근할 거예요. 자, 자, 가자, 가자. 떨어졌어요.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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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뭐야? 진학수 어디가?
저기요,
진학수 어디가?
어디가? 나 어디야?
저기요, 저기요,
나 어디야? 나 어디야?
아, 진영스.
여러분, 비록 오늘 뭐였죠? 배와 또 비행기에 제가 줬지만 여러분 보시면 또 차는 또 제가 자신 있었습니다. 자, 아니에요.
자, 이거 연습 게임 아니었나요? 연습 게임이잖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요.
연습 게임이잖아요.
제 카트.
우리 내일 주일이잖아요, 주일이에요.
아, 승질나는데. 아, 승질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친구들도 카트 하고 싶지 않나요? 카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목사님?
아,
우리 교회에 와서 우리 목사님과 우리 전도사님들과 같이 카트 한번 할까요?
와, 좋습니다. 언제든지 대결 웰컴이니까요.
지금 미안한데 빨리 끝내면 안 돼요? 지금 마음이 너무 힘들어. 지금 마음이 상처받았어.
아, 저도 괜찮습니다.
네, 맞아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즐거웠기를 바라고요. 또 목사님, 내일 우리 친구들 많이 와야 되겠죠?
그럼요. 우리 친구들 내일 또 와가지고 선물도 많이 받고 우리 말씀으로 은혜 받는 우리 친구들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멘트가 사라졌어. 자, 그래서 뭐 내일 어차피 선물 받으러 와요.
네, 꼭 오세요, 친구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하고 사라지죠.
네.
유!
초!
리 크로스 친구들, 내일 만나요.
크로스! 친구들 바이바이! 내일 만나요! 안녕!
잘 가요.
빨리! 나!
한 번 더, 한 번 더.
아!